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도 하루를 마감과 시작을 동시에 하는 그런 스타일로 해갖고, 제가 지난번에 여기서 음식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싸고. 그래갖고 이 음식을 냉면과 함께 또 고기도 주잖아요. 고기. 예, 고기도 조금 많이 주진 않고 조금 주는데, 이거랑 함께 소주 한 잔 마시고 들어가려고 동영상을 켰고요. 또 제가 이러한 어떤 일상적인 모습을 통해서 또 우리 가족 여러분과 함께 대화할 수 있는, 술 좀 딸게요. 이 SARM인가 뭐 그거 있잖아요. 소리도 중요하다고 생각해갖고 일부러 안 따고 기다렸어요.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이제 먹으면서 제가 뭐 큰 컨텐츠는 아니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먹는 모습으로 이렇게 같이 함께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첫 잔을 먼저 우리 가족 여러분에게 바치겠습니다. 네, 먹는 모습을 소리로 들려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좋아. 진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이렇게 한 잔 먹잖아요. 그 맛이 진짜 꿀맛이에요. 진짜 저 오늘 오늘이 아니라 이번 연도에 들어와서 굉장히 열심히 해요. 또 그만큼 성과가 있어요. 돈도 버니까. 고기도 먹고. 근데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 가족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굉장히 기분 좋게 느낄 수 있게 좀 잘 만들어 갖고 또 올리면 또 좋잖아요. 자, 너무 길면은 이게 또 버퍼링이 생겨요. 요거 한 잔 딱 먹으면서 오늘 영상은 좀 마치겠습니다. 한 잔 들어갑니다. 자, 고기와 냉면을 동시에 먹겠습니다. 고기하고 냉면. 네, 너무 감사하고요.
그 영상은 오늘 낮에 오후에 올라가거나 아니면 내일 올릴 예정이거든요. 그러니까 비록 아무것도 아닌 컨텐츠지만 좀 많은 분들이 와서 아, 그래도 얘 때문에 식욕을 찾았다 이런 분들 있으면은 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또 댓글도 많이 올려주셔서 좀 힘없는 거지 유튜브 희망을 갖게 살게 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고 요거 먹고 끝내겠습니다. 한 입 먹었어요. 한 입 먹어서 모양이 이렇게 변했어요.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고 모든 일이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킹스맨이었습니다.